기다림까지 그리움까지 우리 추억까지 고맙다.
오케이, 자 이제 몸 풀었으니까 자 이제 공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원업 댄스 팀이고요. 여기 좀 땀 때문에 흘러내리긴 했는데 저희 인스타그램이랑 공식 페이지, 팀 페이지 있으니까 다들 follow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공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아까 같이 있었던 친구는 잠깐 네, 배에서 천둥이 쳐가지고 네, <laughs> 그거 끌어왔어요. 네. 자, 첫 곡으로 왜 또 나 혼자 남으니까 되게 아무 생각이 안 나냐. <laughs> 자, 그러면 저 혼자 출 수 있는 거. 오케이. 좀 빡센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부터. 몬스타엑스 아세요, 여러분? 네! 몬스타엑스의 뭐 또 Hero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여러분 보시는 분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. 네. 네. 저 앞에 표정들 봐봐. 또 그거. <laughs> 아, 그만할까요?
좋아요.
좋아요. 좋아요? 네, 취향 존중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자, 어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거의. 자, 몬스타엑스의 Hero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비우지 마.
I can be your hero.
<laughs> 배 확인? <laughs> 복근 확인?
아까 파스타 먹으면 안 되는데 야무지게 파스타 먹었네.
Y'all know what it is, man. Monster, monster, Monsta X is a bitch right here. X, what? Okay, man, let's go. 하루 종일 널 지켜보면서 발견한 유일한 문제점, yeah. 너를 귀찮게 만드는 가식부린 늑대 같은 남자들 아니야, 내 건데 내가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지, yeah. 누가 널 절대 볼 내가 지켜줄게. 넌 너무나 아름다워서 난 적이 많아. 마치 공주를 지킨 느낌 같아. 걱정하지 마, 난 너만의 남자. I can be your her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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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Oh yeah? I can be your hero. 악당들은 뒤로. 나쁜 것들 포대기 삶엔 담이 추억이 싫어.
자, 뒤에서 보신 분들 저희가 통행이 방해가 안 돼서 조금 앞으로 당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조금 앞으로 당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날 봤다면 벗어먹고 그게 다라.
저희가 통행이 방해가 되면 안 돼서요. 조금 앞으로 당겨주세요.
가슴에서 빛이 나, 빛이 나, 우리가 빛이 나. 다들 고개를 봐. 마지막 경고할게. 화나면 난리나. 나 무섭게 변해. 누가 널 절대 넌 볼 수 없게 내가 지켜줄게.
비 온다. 오면 안 되는데.
난 저기 말아. 마치 공주를 지킨 느낌 같아. 걱정하지 마, 난 너만의 남자. I can be your hero.
예.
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
자, 보시는 분들 좀 앞으로 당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난 너의 악당들을 모두 하나같이 하늘을 슈 그냥 막 하늘을 날아다녀 슈퍼맨. 너의 꼬리 위에 매달려 웃음 짓게 만들어 내게 뱀맨. 널 울게 만드는 그 어떤 악당들 이제는 싹 다 꺼지라 할게요.